오늘 말씀은 잠언 16장 마지막 구절입니다. 잠언 16장 31절부터 33절입니다. 잠언 16장 31절에서 33절입니다. 잠언 16장 31절에서 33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늙음의 아름다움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잠언 16장 31절에서 33절 말씀이 선포될 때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그 오직 은혜, 그 오직 은혜, 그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에 정말 덮여지기를, 주님의 은혜로 덮여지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종종 하죠. 근데 참 이상한 생각이에요. 뭐냐면 늙는 것 싫어하시죠. 우리 보통 늙는 것은 싫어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젊으나 나이가 늙으나 막 주름살을 피려고 또 늙는 것을 막으려고 정말 온갖 수단을 동원합니다. 근데 또 한편은 늙는 것은 싫어하면서도 장수하는 것은 또 원합니다. 오래 살고는 또 싶어해요. 근데 생각해보면 장수한다라는 것은 곧 늙는다는 것입니다. 이 늙음은 싫어하지만 장수를 원한다라는 건 모순이 아닐 수 없어요. 이제 구정이 지났죠. 우리로 치면 명절로서의 새해가 지난 거예요. 또 한 살 먹은 거죠. 우리는 그래서 <laughs> 1년에 두 번 나이를 먹어요. <laughs> 신정 때 한 번 먹고 구정 때 한 번 먹고 자꾸 늙어가는 것이죠. 근데 늙음은 싫어하지만 장수는 원한다는 것이 참 모순입니다. 만일 장수를 좋아한다면 한편 생각해보면 늙음도 우리에겐 좋은 것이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장수가 좋은 것이라서 좋아한다면 늙는 것도 좋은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늙는다는 것이 우리에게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닌 이유를, 정말 우리에게 아름다운 것으로 여겨질 수 있는 그 이유, 그 지혜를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1절 말씀 보죠. 31절 말씀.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라고 합니다. 자, 백발. 자, 백발이란 말은 나이가 많다라는 뜻이죠. 즉 장수를 의미하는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저도 머리 염색만 풀면 다 백발입니다. 백발. 근데 좀 젊어 보이려고 막 염색을 하는 건 아니고 뭐 젊어 보이려고 하는 거기도 하죠. 근데 이제 이 흰머리로 하면 힘이 없어 보인다 그래서 <laughs> 힘이 없어 보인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말씀을 전할 때 힘이 없어 보인다 그래서 이제 염색을 하는 것입니다. 여하튼 백발 하면 장수, 오래 사는 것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또한 영화의 면류관이라고 하죠. 이 영화의 면류관이란 사람들이 얻고자 하는 매우 좋은 것이라는 의미죠. 좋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장수란, 백발이란 인간이라면 누구나 누리기를 원하는 축복 중 하나여야 되는 것이죠. 축복 중 하나예요. <clears throat> 그죠? 그런데 잠언 기자인 솔로몬은 이처럼 인간이 소원하는 축복 중 하나인 장수가 진정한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 공의로운 길, 즉 의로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날 의학의 발전은 가히 인간의 수명을 점점 늘려주고 있습니다. <coughs> 구정 연휴 기간에 저도 어느 장례식장에 갔다 왔는데 나이가 연세가 80대 초반이셨어요. 81세, 82세. 옛날에 한 십몇 년 전만 해도 80세만 넘으면 호상이라고 그랬어요. 호상. 근데 요새는 80세 초반만 돼도 호상이라는 이야기를 하면 이제 맞습니다. 욕먹습니다. 90은 넘어야 호상이라고 하죠. 그만큼 의학의 발전은 인간의 수명을 점점 늘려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사실 장수라는 그 주제는 성경에서 말씀하듯 의로운 길에서 얻을 것이 아니라 병원이나 의학연구소에서 얻게 된다고 말하는 것이 더 옳을지도 모르죠. 뿐만 아니라 역사적으로 볼 때 장수는 의인들만의 전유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성경에도 잠언에도 그런 말씀들이 있잖아요. 시편에도 있고. 오히려 장수가 악인들이 더 많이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까지 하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이 영화의 면류관으로서의 백발이란 단지 오래 사는 것만을, 시간적으로 오래 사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롭고 성실하고 경건한 삶, 그 경건한 삶을 살다가 맞이하게 된 노년을 영화의 면류관으로서의 백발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실하고 근실한 삶, 가치 있고 유익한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나온 삶 동안 지켜온 그 깊은 영적 성숙과 통찰력으로 인하여 사람들로부터 진정한 칭송을 얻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백발이 아름다운 것은 그 백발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인 것이죠. 이에 반해서 아무리 오래 산다 해도 인생을 온갖 탐욕과 거짓, 불법으로 살아왔던 사람은 비록 노년의 시기를 맞이한다 할지라도, 남들보다 더 오래 산다고 할지라도 결코 그것이 그의 명화의 면류관이 될 수 없어요. 추하고 천박한 신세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그의 앞에 다 가까이 서 있는 그 죽음에 대해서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고 실제 그 죽음이 닥쳤을 때 아무런 소망도 가질 수 없게 되는 것이 비참하고 절망적인 존재가 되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누구나 늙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늙는 거예요. 우리는 늙어가는 거예요. 근데 늙음은 한편으로는 아름다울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추할 수도 있는 것이에요. 아름다운 늙음이야말로 어쩌면 가장 큰 축복일 수 있습니다. 그럼 아름답게 늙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보통 사람들은 돈이라고 생각하고 건강이라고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인간의 생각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한번 거울이라 생각하시고 우리 자신을 비춰보시기 바라요. 그 거울에 비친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보며 과연 지금 내가 아름답게 늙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32절이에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이 32절 말씀은 지혜의 말씀 가운데서도 꽤 유명한 말씀이죠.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인생에서 무엇이 진정 나은 일인지를 알려주시는 말이에요. 자, 보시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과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한 짝을 이루고 용사와 성을 빼앗는 것이 한 짝을 이룹니다. 즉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 이것이 곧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라는 것이고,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은 노하기를 또 더디한다는 것이에요. 즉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 마음을 다스리는 것, 이것이 같은 맥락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젊어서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젊은 사람들은 이 마음을 다스리는 것보다는 성을 빼앗는 것, 즉 용사가 되는 일이 더 멋있어 보이는 것입니다. 용사, 성을 빼앗는 자입니다. 이 성을 빼앗는 자라는 표현은 전쟁터에서 적군을 압도하는 자라는 의미이죠. 젊어서는 그런 용사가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적군을 압도하는 자, 이것이 그런 용사가 젊어서는 멋있어 보이죠. 그런 자가 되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용사로 끝나는 인생이야말로 불쌍한 인생인 것입니다. 성경은 타인을 압도하는 자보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더 낫다고 지금 말씀하잖아요. 용사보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더 낫다는 것이에요. 우린 가끔 나이가 들어서 머리가 백발인 사람이 버럭버럭 화를 잘 내는 경우를 보곤 합니다.
드라마 같은 데서도 돈 많은 노인이 자기가 가진 돈을 무기 삼아 자기 멋대로 사람들을 대하는 장면도 흔히 또 보기도 합니다. 그렇게 늙어가는 것은 추한 거예요. 혹시 지금 자신이 젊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늙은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젊어서는 좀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용사가 되고 싶으니까요. 하지만 자신의 모습이 화를 버럭버럭 내며 추한 늙은이의 모습으로 계속되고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끔찍한 거예요. 화를 버럭버럭 내며 추한 늙은이의 모습으로 늙어가길 원하지 않는다면 젊어서부터 마음을 다스리는 훈련을 하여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젊은이들, 젊어서부터 노하기를 더디하도록 마음을 지켜나가기 바랍니다. 한편 지금 자신의 몸이 이제 젊은 편은 아니라 그래도 늙은 편에 속한다. 내 나이가 이제 늙은 편에 속한다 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자신에게서 노함을 쉽게 내비치는 면이 있는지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coughs> 그리스도인이라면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의 결정적인 차이가 뭔지 아세요? <coughs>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세상의 성공 여부가 아니에요. <coughs> 죄송합니다. 성도와 예수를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 여기서 성도, 그리스도인이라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예수를 믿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 그 차이는 천국 소망이 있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예요. 하나님 나라에 가는 남은 여정 가운데 이제 천국 소망이 있는 그리스도인, 이제 늙는다라는 건 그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이 땅에서의 여정이 그렇게 많이 안 남았다는 것이에요. 산 날보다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직감적으로 느끼는 나이인 거예요. 그 남은 여정, 얼마 남지 않은 여정 가운데 세상 일로 너무 속썩이지 말길 바랍니다. 너무 속썩이지 말고 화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런 것들은 살 날이 산 날보다 더 많은 사람들, 젊은 사람들, 남은 사람들의 몫입니다. 남은 인생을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그 여유를 남은 자들에게 베풀 시기가 늙은 자들의 시기인 거예요. 그런 늙음이 아름답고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는 것입니다. 천국 소망을 가지고 정말 노하기를 더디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그런 백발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33절 보죠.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런데 그렇게 마음을 지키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그 이유는, 더디할 수 있는 것은, 더디할 수 있는 그 여유는, 이유가 아니라 여유는 단순히 살면서 우리가 마음을 단련하고 훈련하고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그 여유가 생기는 것만은 아니에요. 단순히 성격 문제도 아닙니다. 단순히 성격의 문제라면 이 하나님 말씀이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닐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성격은 다 천차만별이잖아요. 나이가 들면서 중요한 것은, 정말 나이가 들었을 때 중요하고 나이가 드는 것이 좋은 이유는 참된 지혜를 깨달을 수 있어서인 거예요. 참된 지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중요한 것은 참된 지혜를 깨달아야 되는 것이에요. 참된 지혜란 하나님이 우리의 전적 주권자라는 사실에 대한 전적 동의에서 비롯되는 것이에요. 참된 지혜는 하나님의 전적 주권에 대한 동의에서 비롯되는 것이라고. 33절에서 제비라고 하죠. 그래서 제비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제사장들이, 구약의 제사장들이 입던 그 옷 안에 가지고 있던 그 이제 제비를 뽑는 그 작은 조약돌과 같은 것이, 작은 조약돌 모습의 어떤 그런 옷 안에 가지고 있던 것이에요. 즉 그 제비를 뽑는 손은 분명히 그 제사장 그 사람의 손이에요. 인간의 손이 뽑죠. 하지만 사실 그 결정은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성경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운이란 없는 거예요. 운이란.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대박이나 운을 의지하지 않아요. 운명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는다고요. 우리는 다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제비를 뽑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그래서 그 보시면 그 12사도, 그 가룟 유다가 죽고 이제 사도행전에서 그 한 명의 12사도를 더 이제 선출할 때도 제비 뽑잖아요. 제비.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제비를 뽑는 것은 운에 맡긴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모든 것을 맡깁니다라는 신앙 고백이에요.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뭔 선택을 할 때마다 제비 뽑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건 잘못하면 하나님의 그 섭리를 미신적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제가 어떤 분 아시는 분은 <clears throat> 뭐 일 있을 때마다 선택해야 될 때마다 제비를 뽑는 분이 계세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시는데 그것 또한 바람직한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되고 우리가 또 기도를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받아야 되지, 이렇게 <laughs> 동전 던지기 하듯이 늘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동전 던지기 하듯이로 결정하는 건 그 또한 자칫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그 뜻을 너무 가벼이 여기는 게 될 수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꼭 제비를 뽑는 게 나쁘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너무 할 때마다 아침마다 뭐 이렇게 동전 앞뒷면 던지듯이 사는 건 일종의 그건 미신입니다. 여하튼 나이가 들면서 깨달아야 하는 것은 인생 속에서 용사가 되려고 하고 성을 빼앗는 것처럼 이 땅에서 무언가를 성취하려고 하여도 지나고 나니까, 그러니까 젊어서는 그렇게 무언가를 성취하려고 하고 용사가 되려고 하고 성을 빼앗으려고 했던 것들이 지나고 나니까 그런 것들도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손에 달려 있었다라는 것을 나이가 들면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정말 노력해서 쟁취했다. 할렐루야! 이것도 하나님이 도우신 겁니다. 라고 입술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들면 내가 노력을 해서 얻은 것이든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뭐 갖게 된 것이든 여하튼 있잖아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손에 달려 있었구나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걷어가시면 인간의 노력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순간에 쓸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어주시고자 하면 인간의 노력으로 얻는 그 성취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부어주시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육신의 호흡을 이렇게 딱 멈추는 순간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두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곧 육신의 호흡이 멈추는 순간 참된 그리스도인은 이제 곧 진짜 세상인, 지금까지는 그림자와 같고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었다면 이제 진짜 내가 거할 진짜 세상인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간다는 확신과 기쁨이 있어요.
또 하나는 공통점은 이 땅에 전혀 미련을 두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신 것임을, 이 땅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이 하나님 주권하에 있었던 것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호흡이 멈추는 순간 참된 그리스도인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것이고, 참되지 않은 그러니까 <laughs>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진짜 믿지 않는 자들은 죽을 때 되면 알아요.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마지막 우리의 육신의 호흡이 멈추는 순간을 평상시에 살아가듯이 살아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날마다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마라나타 신앙 아니에요. 예수여 어서 오십시오라는 게 오늘이 우리에게 마지막 날입니다. 이 땅에서의 날이 라는 고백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쁨과 감사를 가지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노하기를 더디하려고 하며 마음을 지키려고 한다고 하여서 우리의 환경까지 변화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내가 마음을 지키려고 하여도 주변에서는 더욱 나의 감정을 요동치게 할 수 있는 공격이 끊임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 보통 마음이라고 하면 지, 정, 의 세 가지를 포함합니다. 근데 이 세 가지는 서로 완전히 분리되는 것이 아니에요. 서로에게 영향을 주며 관련성을 갖고 있습니다. 의외로 감정은 지적인 부분에 의하여 통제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감정이 의지력 결단에 또 지대한 영향을 줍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가 정에 영향을 주고 정이 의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복음이라는 걸 예를 들어 봅시다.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마음의 움직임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것을 알 거예요. 마음이 어떻게 마음이 지켜지는 것인지. 자, 먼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씀처럼 가장 먼저 우리는 예수에 관한 이야기, 복음을 듣고 깨닫게 되는 것이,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혜 영역이죠. 그리고 나서 그 예수로 인하여 알게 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때문에 감사하며 감격합니다. 기뻐하는 것이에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뻐하는 것이에요. 이게 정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눈물도 나고 나의 죄에 가슴이 아프기도 하는 것이죠. 감정적인 격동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억누를 수 없는 감사와 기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기로 결단하고 행하는 것이에요. 이게 의지적 요소가 발동하는 것이에요. 자, 듣고 깨닫고 지적인 요소가, 그리고 그 듣고 깨달음으로 우리의 감정적인 요소가 격발되고, 이 감정적인 요소가 격발됨으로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의지적 요소가 발동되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을 합하여 지정의 모든 것을 합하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복음에 관련돼서.
이 모든 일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서 하시는 것입니다. 분노라는 감정도 그렇기 때문에 먼저 지적인 부분에 의하여 다스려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 지적인 부분이 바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것의 인정, 깨달음과 그 하나님이야말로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내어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신실하신 분이라는 그 사실에 대한 지적인 부분, 그리고 그것에 대한 확실한 인정과 깨달음인 거예요. 그 고백인 것이에요. 그 사실을 확실하게 깨닫고 인정한다면 현재 나를 화나게 하는 상황, 환경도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셨냐고 라고 물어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다 하나님 주권 하에 있는 것이에요. 다만 우리가 모를 뿐인 것이죠. 왠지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신 분이에요. 이 두 가지만 확실히 안다면 내가 화를 내고 말고 할 일이 아닌 것임을 마음속에서 결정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감정이 먼저 일어나서 외부에 발현되는 것을 감정이 막 분노란 감정이 확 먼저 앞서서 나가려고 하는 것을 막는 것이, 그 분노를 막는 것이 가능하려면 가장 중요한 거. 예를 들어서 지적인 거, 아 맞아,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시지. 하나님 언제나 신실하신 분이고 선하신 분이지. 아, 그러니까 내가 굳이 이걸로 화내거나 분노하거나 터뜨릴 필요가 없어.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겠지. 라는 이런 마음속 과정이 가능하려면 무엇보다 무엇이 필요할까요? 마음에 여유가 있어야 돼요. 마음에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마음에 여유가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마음에 여유가 없으면 막 불안하고 답답하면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고 노를 더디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이 마음의 여유는 돈이 가져다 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의 여유는 그래서 건강도 세상적인 명예도 가져다 줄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이라는 것은, 세상적인 명예라는 것은, 건강이라는 것은 그것이 많건 적건, 건강하던 건강하지 않던 이 돈, 건강, 명예 이와 같이 땅에 속한 것들은 마음의 여유를 빼앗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여유를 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돈이 있으면 마음의 여유가 생길 것 같아요? 안 그래요. 돈이 있는 사람은 그 돈을 빼앗길까, 없어질까 봐 늘 전전긍긍하죠. 건강도 왜 그렇게 건강에 막 집착하듯이 막 하면서 너무 그렇게 합니까? 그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돈이나 건강이나 세상적 명예 다 용사와 관련된 내용들이잖아요. 용사. 그런 용사와 관련된 인간의 목표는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땅의 것들은 우리가 느긋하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는 절대 얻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 하나하나 하나들이 다 우리의 마음의 여유를 빼앗아가는 요소들이라고요. 우리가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원인은 이 땅에 없어요. 오직 하늘에 소망이 있을 때뿐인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그것을 모르면 추하게 늙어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땅의 것에 목매면 추하게 늙어가는 것입니다. 부디 지금 나이가 많으시든지 나이가 적으시든지 우리가 소망을 두어야 할 곳은 하늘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주권을 날마다 인정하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서 정말 아름다운 늙음, 정말 지혜로운 늙음, 우리의 백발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그 인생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